안녕하세요, 입짧은햇님입니다. 오늘은 광고예요. 오늘은 오뚜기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. 불오징어 볶음면인데 두 가지 종류로 나왔다고 합니다. 이 용기로 나오고 봉지라면도 나왔는데 땀이 좀 많이 나서 그렇지 먹는 것도 어느 정도 먹어요. 근데 오늘 또 이 신제품만 먹는 건 아니고 열치즈라면 또 요거, 요것도 먹어보고 보들보들 치즈볶음면, 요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원래 수출용으로 나왔다가 역수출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요 불오징어 볶음면 요거는 편의점 온라인 다이소에서도 판매한다고 해서 많은 어, 구매처가 있으니까 어, 망간부 망간부. 이 용기면 혹시 아세요? 이 느낌 자체가 다른 거? 이게 특허 기술을 갖고 있대요. 스마트 그린컵이라고 해서 이게 탄소 발생 저감에 이제 이바지할 뿐만 아니라 약간 이 외면의 발포층이 조금 오돌토돌해요. 어떤 느낌인지 알죠? 그래서 손을 잡았을 때 좀 덜 뜨거워. 그 대신 또 내용물은 따뜻하게 유지되고. 이게 오뚜기에서 특허 기술을 하신 거래. 스마트 그린컵이라고. 오뚜기에서 이런 걸 만들었다니 최고예요. 어머, 이, 오늘 우리 햇살이들 말 이쁘게 하네. 오늘 이쁜 손가락 장착하고 왔네요. 이제 복작복작 조리면도 있는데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보시면 이 선이 있어요. 이렇게. 거기 물 붓고 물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. 가정용 칠백 와트로 하시면 사 분 정도 이제 하시면 돼요. 미애님께서 좀 도와주시겠어요? 근데 렌즈 끼니까 또 안 보이네. <laughs> 살짝 오징어 데쳐서 같이 먹으면 맛돌이일 듯. 님들아, 이벤트 있어요. 지금 더보기란에 링크에 들어가시면 이십 퍼센트 세일이 한다는 거. 햇님 찬스 할인인가요? 맞습니다. 우리 먹어볼까요? 뭔가 그 볶음면 중에서 먹는 것 중에서 이 불향하고 오징어 향이 제일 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볶음면이라 그런지 약간 쫄깃쫄깃해. 맛집 양념장 구현해 놓으신 것 같아. 맵기가 어느 정도일까요? 제 열라면 되게 좋아하잖아요? 약간 달콤함도 있어요. 너무 맵지만은 않고 그 약간 자연스러운 매운맛 있잖아요. 요리 소스에 들어가는 그런 약간 매콤하고 달콤한 맛 있죠. 음, 언니가 아프다고 혀를 내밀지 않은 거 봐서는 맛있게 매콤한 것 같습니다. 어, 맞아. 저 원래 요즘에 혀가 또 아프잖아요. 그런데도 혀가 아파서 막 <gasps> 아파 막 이런 느낌 아니에요. 음. 아. 음, 요번에는 열 치즈라면. 치즈향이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걸 다 먹어봤잖아요. 소스 조금 있으니까 밥이랑도 비벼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머, 오히려 여기서 눈물이 찔끔 나오네.
음, 향이 근데 불오징어 향 진짜 강하고 이건 또 치즈 향이 진짜 강해요. 아, 요건 보들보들 치즈 볶음면. 어, 다른 나라에서 다 쟁여서 오셨다는. 음. 오뚜기에서 그러면 혹시나 너무 맵거나 그러시면 제품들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드시라고 핫도그도 보내주시고 막 그랬어요. 먹어보고 싶어서 오뚜기몰에서 바로 주문 완료했습니다. 어떤 게 입맛에 제일 맞으시나요? 저는 좀 맵더라도 불오징어 볶음면 나는 훨씬 맛있는 것 같아. 이거는 진짜 요리, 먹, 요리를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라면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아니에요, 소스가. 아, 면을 잘게 부셔서 김 뿌리고 볶음밥 해도 맛있겠다. 그럼 해산물 냄새나고 좋지, 향기좋고. 저 소신 발언 해도 돼요? 나는 봉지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면발이 어느 정도 조금 더 탱글탱글 좀 도톰하면서 나는 여기에서 향 풍미가 조금 더 잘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약간 끓여서 그런 건가? 음. 봉지라면이 더 진한 맛인가요? 뭐라고 해야 되나? 좀 진한 맛이라기보단 풍미가 조금 더 나한테 좋다고 해야 되나? 음. 음, 이따가 핫도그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 이렇게. 하, 치즈다. 끌리는 조합이네요. 근데 핫도그 먹으면서 오징어 향 나니까 되게 독특하네요. 음. 보기만 해도 맵네요. 와, 나 이거 알릴 방법이 없네. 님들아, 나 아무리 뭐 연기를 한다고 해도 그 정도로 매우면 난 못 먹어. 나는 우유 한 모금도 안 먹었어 지금. 나는 그런 걸로는 거짓말 안 해요. 이 정도면 괜찮아요.
음. 음. 지금 우리 맛조합들을 우리 천재들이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, 음, 불오징어 볶음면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꿀조합, 요거를 하셔가지고 오십 분 한 박스씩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음. 언니도 이벤트 응모하실 건가요? 저희, 저희가 밖에 언니는 하지 마세요. 근데 여기에 지금 아이디어가 되게 꽤 많이 나와가지고 아까 콘치즈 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, 나는 왜 핫도그밖에 생각하지 못했는가. <laughs> 음. 황이버섯도 괜찮을 듯. 나는 그거 괜찮겠다. 이 소스 혹시 안 내실 의향은 없으신가? 이 소스만 만약에 또 사면 팽이버섯 예전에 왜 이렇게 구워 먹는 막 그런 거 있었잖아. 그러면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? 해산물 향이 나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음. 음. 그만 드시고 도넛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크리스피롤이요? 이거, 이거까지 좀 먹고. 음. 저 맵찔인데 언니 믿고 먹어봐도 되나요? 진짜로 궁금하다. 나 진짜 너무 궁금해. 진짜 맵찔이신 분 한번 드셔보시고 나한테 말 좀 해줘요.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거야? 아닐걸? 음. 음. 근데 진짜 이거 찬밥하고도 진짜 잘 어울리겠다. 아니면 편의점에서 용기를 거기서 드신다 하시면 삼각김밥 있잖아요. 삼각김밥을 데우지 않고 약간 소스 나머지에다가 국물에다가 조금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, 아니요. 끓여 먹는 라면이라면 늘어나는 치즈 있잖아요. 모짜렐라 치즈 같이 넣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, 이 용기면은 체다 치즈 넣어서 먹으면 되게 진한 거의 상위를 딱 칠 것 같아요. 감칠맛이 근데 장난이 아니다. 아, 여기다가 나중에 어차피 한 세네 개 먹을 거 아니에요? 한꺼번에 끓여서 어느 정도 국물 좀 자작하게 해서 하나 정도 잘라서 밥이랑 참기름하고 김가루, 참깨랑 거기다 계란 후라이 올리고.
음? 불오징어는 어떤 맛인가요? 딱 한 입 넣자마자 불향이 엄청 확 올라오고요. 그리고 왜 오징어 볶음 전문점 가면은 진짜 온갖 해산물 많이 약간 그 들어가서 그 진하게 우러나온 맛 있잖아요. 감칠맛 엄청 진한 뭔가 자극적으로 매운 느낌이 아니라 단맛도 자연스러운 단맛이야. 그러니까 양파에서 나오는 그런 단맛, 그런 느낌이에요. 후식을 먹어봅시다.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이거 얼려가지고 안에 요런 거 들어가 있잖아요. 크림 같은 거. 요게 얼려가지고 딱딱해져가지고 씹는 맛이 있어요. 음, 아주 그냥 단짠단짠하네요. 음, 인간 사료인데요, 저거. 어, 맞아요. 나 이거 박스로 보내주셨는데 한 번에 다 먹었다니까요, 그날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여름이라서 그리고 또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식감으로 따졌을 땐 저는 이런 식감 좋아요. 부드럽기도 하고 안에 단단하기도 하고. 불오징어 볶음면 먹고 입을 추스르기 용으로도 좋겠네요. 그렇죠. 그 딱이었죠. 음. 그리고 유난히 매운 거 먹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진짜 스트레스 싹 풀리는 느낌이야. 이 코스가 너무 완벽하잖아. 달 단가요. 음, 단맛도 있고 짭짤한 맛도 있어요. 콘스프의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딱 그거예요. 음. 계란찜을 만듭시다. 근데 진짜 이거 안 뜨겁다, 여기 용기가. 여기다가 계란 두 개를 풀어서 계란찜. 마지막 계란찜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불오징어 볶음면이 국물이 조금 더 있었던 약간 그런 스타일의 라면이었다면 난 백 퍼센트 이걸로 해 먹었을 것 같아요. 이걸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오징어 향이 해산물 향이 나는 계란찜이라 생각해보세요. 훨씬 맛있지. 치즈향 나는 계란찜이야. 불오징어 볶음면 소스 안 드셔야 돼, 이거. 이거 요리에 너무 잘 어울린다니까요? 이건 어떤 요리에도 어울려. 이건 맞는 소스야. 음. 짜실냉이랑 이 불오징어 볶음면 같이 하면 이런 아이디어가 어딨어. 바로 피드백 오잖아. 맛있겠다. 짜불볶음. 음, 막 과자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이긴 한데 말아서 먹는 거는 제가 사실 시리얼 같은 거 좋아하는데 너무 눅눅해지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근데 이게 눅눅해질 것 같아가지고.
진짜 미안해. 내가 햇살들을 백 퍼센트 믿지 못했어. 뭐 생각보다 많이 흡수되지 않고 크림, 크림이 나는 이게 우유에 닿으면서 되게 안 좋아질 거라 생각했는데 크림까지 들어가지도 않는데 그 우유가? 남이지만 믿어주세요 언니. <laughs> 음. 오늘 이렇게 오뚜기 신제품 불오징어 볶음면과 같이 먹어본 열치즈 라면과 보들보들 치즈 볶음면까지 같이 먹어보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엔 또 후식으로 콘크림 크리스피롤까지 먹어봤는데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소스를 빨리 출시하셔야 된다는 거. 대박 제품입니다. 소스 진짜 꼭 내셔야 돼요. 제가 사 먹을 거거든요. <laughs> 소스 진짜 이 불향 나는 오징어와 그 해산물 향 진한 맞는 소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매운 해산물 볶음 같은 거 좋아하시면 완전 좋아하시고, 저같이 맵찔이어도 맛있으니까 먹게 되는 소스예요. 그리고 소스만 내면 솔직히 좀 조절도 가능하잖아요. 뭐 요리할 때 이 향 뭔가 이 맛을 조금만 내고 싶다, 바로 넣는 거지. 나는 볶음밥 바로 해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음, 불오징어 볶음면 용기는 또 편의점하고 뭐 온라인상에서 팔고 이 다이소에서도 판다고 하니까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업로드되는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오 일간 꿀조합 또 이벤트 응모하셔가지고 이거 한 박스씩 또 오십 분께 드린다고 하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